반가워요. 이번 시간은 2024 최신형 무풍갤러리 스탠드형 에어컨을 전해드리려 해요. 빠르게 살펴보시고 놓치지 마세요. 1. 직바람 없이 시원하게 소음 걱정 없는 3D wide 무풍. 2. 상황에 맞게 체계적으로 전기료 관리해주는 AI 에너지 절약. 3. 움직이지 않고 편하게 AI가 알아서 관리해주는 빅스비 케어. 4. 사각지대 걱정 없이 빠르게 하이패스 서큘 냉방. 직바람 없이 시원하게 소음 걱정 없는 3D wide 무풍. 약 22만 개의 무풍홀에서 나오는 직바람 없는 무풍 냉방으로 시원함은 유지하고 무풍 모드 소음 최소 30데시벨 이하로 부려 기분 좋은 쾌적함을 오랫동안 유지합니다. 전면, 측면, 후면 일체감 있는 컬러로 공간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 상황에 맞게 체계적으로 전기료를 관리해주는 AI 에너지 절약. 비스포크 무풍 갤러리는 전 모델 에너지 소비 효율 1, 2등급으로 상황에 맞게 전기료를 체계적으로 관리해 에너지 부담은 줄이고 쾌적함은 높여줍니다. SmartThings에서 AI 절약 모드를 실행 후 상황별 맞춤 절전 단계를 설정하여 1단계 최대 10%, 2단계 최대 30%까지 소비 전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편하게 AI 집사가 알아서 관리하는 빅스비 케어. 음성인식, 리모컨 없이 말 한마디로 무풍 에어컨은 물론 집안의 모든 삼성가전을 손쉽게 제어하는 편리함. 빅스비 케어로 즐겨보세요. Always on display. AOD 기능이 적용되어 에어컨이 꺼진 상태에서도 실내 온도, 습도, 청정도, 날씨, 외부 온도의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부재 절전, 부재 건조. 이제 외출 시 에어컨을 끄지 않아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움직임을 판단해 알아서 냉방을 조절해주는 부재감지 절전 기능으로 일정 시간 동안 움직임이 없을 시 냉방을 약하게 유지하거나 전원을 끕니다. 부재 건조를 설정하면 부재 감지 시 에어컨 내부를 환기해주는 습도를 낮춰 청결하게 관리해줍니다. 서큘레이터로 사각지대 걱정 없이 빠르게 하이패스 서큘 냉방. 하이패스 바람과 서큘레이터의 만남으로 빠르고 강력한 공간 냉방이 가능합니다. 하이패스 방식으로 따뜻한 실내 공기를 흡입하자마자 팬에서 강력한 냉기를 만들어 바로 전명으로 뿜어주고 서큘레이터 팬이 바람을 멀리까지 보내주어 집안 구석구석까지 풍성한 냉기로 빠르게 채워줍니다. 쉽게 열어 더 편하게 관리하는 이지케어 8단계. 이지케어 스마트 3. 냉방 종료 후 스스로 알아서 깨끗하게 맞춤 건조. 냉방 종료 후 내부에 남아있는 습기를 알아서 뽀송하게 말려줍니다. 내 취향에 맞춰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조용하게 시간 건조 기능으로 원하는 시간만큼 최대 120분 맞춤 건조가 가능합니다. 자동으로 습도를 sensing해 건조해주니 장마철에도 걱정 없어요. 이지케어 스마트 4. 열교환기 내부 청소까지 청결하게 워시 클린.
열교환기를 동결 후 세척하는 워시 클린 기술로 전문가 도움 없이도 열교환기에 숨어있는 오염까지 위생적으로 관리합니다. 냉기를 만드는 열교환기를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어 더욱 깨끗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지케어 스마트 5. 스스로 상태를 점검해주는 AI 진단. 전문가의 도움 없이 에어컨이 스스로 상태를 진단하고 점검이 필요할 시 해결 방법을 제공합니다. 냉매량부터 실내외기 모터와 센서까지 AI가 진단해주어 안심할 수 있고 홈케어 매니저가 필터 상태까지 확인해줍니다. 쉽게 열어 더 편하게 관리하는 이지케어 8단계. 이지케어 셀프 1. 패널 전체가 열려 직접 관리가 가능한 이지 오픈 패널. 별도의 도구 없이 전면 패널을 쉽게 분리할 수 있어 패널 쪽은 물론 내부까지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지케어 셀프 2. 손에 닿지 않던 팬까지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는 이지 오픈 팬. 바람이 만들어지는 팬까지 쉽게 열어 직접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손이 닿지 않던 팬까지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지케어 셀프 3. 유지비 걱정 없이 깨끗하게 필터 안심물 세척. 교체형 필터가 아닌 washable 필터로 필터 분리 후 흐르는 물에 세척만 하면 됩니다. 주기적으로 필터를 세척 건조해도 성능의 변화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유지비 걱정 없이 깨끗하게 필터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온도, 습도, 청정까지 알아서 맞춰주는 bespoke AI 맞춤 쾌적. Welcome and Away Care. 외출 후 에어컨이 켜져 있는지 안내해주고 귀가 시 집 근처에 다다르면 에어컨을 켤지 메시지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집에 도착하기 전에 하이패스 서큘 냉방과 청정 모드를 작동하고 도착 후에는 와이드 무풍 냉방과 무풍 청정 작동에 시원하고 쾌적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